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사랑하는 우리 베라 왔어요. 햄님, 요새 악플러들이 너무 많아서 악플 다는 순간 바로 신고해보려고 해, 이제. <laughs> 안녕하세요, 사탐님. 어떻게 아무 생각 없을 수가 있지? 그건 초능력이 있는 사람만 가능한데. 헉! 설마. 응, 응. 아, 네. 비공으로 돌리고. 네, 감사해요. 이 좋은 능력을 공짜로 주시고. <laughs> 잠깐만요. 저한테 이 능력을 주시면 당신은 능력이 없어지셨나요? 아, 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하세요. 그렇게 하트는 좋은 나날을 보냈다고 한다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성우분들 안녕!